분당에 자리 잡은 특별한 병원. 언제든지 가깝게 찾을 수 있는 오랜 친구 같은 여기 분당제생병원이 있습니다.
아프신 경우에 응급실에 오시게 되면 환자들도 많고 혼잡하고 불쾌한 경험들을 하셨을 텐데, 저희 응급실은 가능한 쾌적한 환경에서 간호사들이나 의사들이 그 알기 쉽게 환자들에게 설명드리고 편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치료기는 클리나 아이엑스라는 방사선 치료기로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 또 호흡연동 방사선 치료, 영상유도 방사선 치료 같은 최첨단 방사선 치료가 모두 가능한 최신식 장비입니다. 본원에서는 이 장비를 이용해서 폐암, 뇌종양, 두경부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등 여러 종류의 암에 현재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노인 인구들이 이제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서 소화기 질환을 가진 노인분들이 많이 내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월 이천 례까지 그 내시경 건수가 증가할 정도로 많은 환자들이 내시경 시술을 받고 있습니다. 소화기내과 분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직접 시술을 해주시고 환자가 사정을 원하시면 또 당일 진단과 당일 치료가 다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내시경 세척에 대해서 아주 전문적으로 소독을 하시는 세척 요원이 따로 있을 정도로 소독에 대한 이런 염려는 전혀 안 하셔도 되겠고 최적화된 진단과 치료 내시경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인공신장실은 저랑 우리 간호사들이 아주 환자들의 세세한 부분까지도 잘 보살펴드리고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게 모든 면을 다 돌봐줄 수 있는 그런 최상의 인공신장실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고, 저희한테 치료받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 행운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사실 저희 중환자실에 입실하시는 환자분들은 죽음의 문턱에서 오시는 분들인데 어, 그런 분들이 정말 어, 케어가 돼가지고 병실로 이렇게 이실 될 때를 생각하면 저희가 참 그러니까 보람되구나, 이 일을 참 잘 선택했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간세포암 관련 어, 연구를 이제 지난 십 년 동안 수행을 해왔고, 관련 연구 업적들은 매년 발표를 하고 있고, 현재는 간암 전환 시기에 발병 기전에 대한 연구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재활의학과는 어, 운동치료실, 작업치료실 외에도 언어치료실, 인지치료실, 심리치료실, 그리고 또 경두개 자기자극 치료를 통한 신경회복실까지 재활치료에 필요한 모든 치료센터를 다 갖추고 있는 종합재활센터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삼십팔 명의 재활치료에 종사하고 있는 치료사들하고 또 저희 재활의학과의 열한 명의 의료진이 팀워크를 자랑할 수 있고요. 정말 저희가 마음으로 함께하면서 그분들의 고통도 덜어드리고 통증을 줄이고 장애가 최소화되도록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활이 되어서 성공적으로 그분들의 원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는 일이 참 보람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일에 종사할 수 있다는 것이 참 기쁩니다.
분당제생병원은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한 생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땀을 흘립니다. 최상의 실력과 기술로 이 세상의 건강을 책임지려 합니다. 아프고 힘들고 근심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오늘도 큰 힘이 되고 싶은 여러분의 특별한 병원입니다. 앞으로도 큰 위로와 기쁨이 되는 병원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